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육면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직육면체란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직사각, 직육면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하나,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세 개, 이렇게 네 개, 이렇게 다섯 개, 이렇게 여섯 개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좀 더 강력하게 표현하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직육면체의 구성 요소는 면, 면, 모서리, 꼭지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일단 면이란 여기 이런데 여기 있는 여기 이쪽을 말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모서리, 모서리는 이쪽 변 같은 곳, 꼭지점은 똑같이 꼭지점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직육면체의 특징은 면의 수가 여섯 개, 여섯 개 맞죠? 그리고 모서리의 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그리고 꼭지점에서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렇게 그려놓으면 꼭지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그리고 길이가 같은 모서리가 네 개씩 세 쌍입니다. 이 말은 즉슨 일단은 이렇게, 아, 이건 너무 색깔이 똑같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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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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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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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네 개씩 색상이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정육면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